존재하는 것은 언젠가 사라진다. 어떤 두 왕이 전쟁을 일으켜 많은 백성을 해치고 밤낮으로 음모를 계속 꾸몄다. 그때 파사익 왕은 두 왕이 생사를 끝없이 되풀이해 구제되기 어려운 것을 보고 생사에서 해탈시키기 위해 부처님 처소에 나아가서 예배한 뒤 말씀드렸다. 여래께선 더없는 법왕이시라 항상 고통과 재난에 허덕이는 중생을 관찰하여 구호하시고 서로 투쟁하는 자를 화해하게 하십니다. 두 왕이 항상 싸우기를 일삼아서 화해할 줄 모르고 많은 백성만 살해하니 이제 여래께서 두 왕을 화해시켜 서로 싸우지 않게 하시옵소서. 부처님께서는 곧 허락하고 녹야원으로 가셨다. 그때가 바로 두 왕이 제각기 군사를 집합시켜 전투를 시작할 무렵이었는데 그 가운데 한 왕이 겁을 먹고 물러나서는 부처님께로 갔다. 곧 앞에 나아가 엎드리고 예배하고 한쪽으로 물러가 앉았다. 부처님께서 그 왕을 위해 무상계를 말씀해 주셨다. 높은 것도 언젠간 떨어지고 존재하는 것도 언젠가는 없어지며 태어난 것도 언젠가는 죽고 모인 것도 마침내 흩어진다. 왕은 부처님의 이 게송을 듣고 나서 곧 마음이 열리고 뜻을 이해해 수다원과를 얻었다. 모든 것은 꿈과 같으니 얽매이지 마라. 모든 유위법은 꿈, 헛개비, 물거품, 그림자, 이슬, 번개와 같으니 이렇게 관찰할지라. 금강경, 응화비진분. 모든 것은 무상하고 변한다. 만물을 이루는 여섯 가지 근본 요소인 지수, 화풍, 허공, 의식의 요소를 바로 육계라 한다. 지수, 화풍, 허공, 의식의 요소는 무상한 것이고 변하고 파괴되며 견고함이 없고 굳은 모양이 없는 것이다. 만일 무상한 것이라면 그것은 곧 괴로운 것이고 만일 그것이 괴로운 것이라면 꼭 나라고 하는 것도 없는 것이다. 이렇게 아는 것을 곧 육계를 아는 것이라고 한다. 보살은 이와 같이 법을 듣고 나서는 받아 지니며 닦고 배워서 자세히 분별한 뒤에는 온갖 다섯 무더기를 알아야 한다. 이른바 생멸, 변화하는 모든 것을 구성하는 다섯 요소인 물질, 색, 느낌, 수, 인식, 상, 심리현상들, 행, 의식, 식이다. 물질은 마치 작은 물방울과 같아 곧 나고 없어지는 것이어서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느낌은 마치 물거품과 같아 곧 나고 없어지는 것이어서 오래 머무르지 못한다.
인식은 마치 아지랑이와 같아 곧 나고 없어지는 것이어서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심리 형상들은 마치 파초와 같아 곧 나고 없어지는 것이어서 오래 머무르지 못하며 의식은 마치 허깨비와 같아 곧 나고 없어지는 것이어서 오래 머무르지 못한다. 이렇게 아는 것을 다섯 무더기를 아는 것이라고 말한다. 대보적경 선비보살회품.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 바라문이여, 그러면 어떤 이가 자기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떠는 자입니까? 바라문이여, 여기 여러 자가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벗어나지 못하고 의욕을 벗어나지 못하고 애정을 벗어나지 못하고 갈증을 벗어나지 못하고 열병을 여의지 못하고 갈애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떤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사랑하는 감각적 욕망들은 나를 버릴 것이다. 나도 저 사랑하는 감각적 욕망들을 버릴 것이다 라고 그는 근심하고 상심하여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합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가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떠는 자입니다. 다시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몸에 대한 탐욕을 벗어나지 못하고 의욕을 벗어나지 못하고 애정을 여의지 못하고 갈증을 벗어나지 못하고 열병을 벗어나지 못하고 갈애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가 어떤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사랑하는 몸은 나를 버릴 것이다. 나도 저 사랑하는 몸을 버릴 것이다 라고 그는 근심하고 상심하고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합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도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떠는 자입니다. 다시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선행을 하지 않았고 덕행을 하지 않았고 두려움으로부터 피난처를 만들지 않았으며 사악한 짓을 했고 잔인한 짓을 했고 악독한 짓을 했습니다. 그가 어떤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참으로 나는 죽은 뒤에 선행을 하지 않았고 덕행을 하지 않았고 두려움으로부터 피난처를 만들지 않았으며 사악한 짓을 했고 잔인한 짓을 했고 악독한 짓을 한 자들이 태어나는 그곳으로 갈 것이다 라고 그는 근심하고 상심하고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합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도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떠는 자입니다. 다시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정법을 불신하고 의심하고 바른 결론에 도달하지 못한 채 어떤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정법을 불신하고 의심하고 바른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그는 근심하고 상심하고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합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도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떠는 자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바라문이여, 그러면 어떤 자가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떨지 않는 자입니까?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감각적 욕망에 대한 탐욕을 여의고 의욕을 여의고 애정을 여의고 갈증을 여의고 열병을 여의고 갈애를 여의었습니다. 그런 그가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감각적 욕망들을 나를 버릴 것이다. 나도 저 사랑하는 감각적 욕망들을 버릴 것이다. 라고. 그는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을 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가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떨지 않는 자입니다. 다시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몸에 대한 탐욕을 여의고 의욕을 여의고 애정을 여의고 갈증을 여의고 열병을 여의고 갈애를 여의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떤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사랑하는 몸은 나를 버릴 것이다. 나도 저 사랑하는 몸을 버릴 것이다. 라고. 그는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을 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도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떨지 않는 자입니다. 다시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사악한 짓을 하지 않았고 잔인한 짓을 하지 않았고 악독한 짓을 하지 않았으며 선행을 하고 덕행을 하고 두려움으로부터 피난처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어떠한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참으로 나는 죽은 뒤에 사악한 짓을 하지 않았고 잔인한 짓을 하지 않았고 악독한 짓을 하지 않았으며 선행을 하고 덕행을 하고 두려움으로부터 피난처를 만든 자들이 태어나는 그곳으로 갈 것이다 라고.
그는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을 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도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떨지 않는 자입니다. 다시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가 정법을 불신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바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런 그가 어떤 혹독한 병에 걸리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정법을 불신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바른 결론에 도달했다라고. 그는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을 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이런 자도 죽기 마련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떨어지지 않는 자입니다. 앙구따라 니야까 무외경. 죽음을 재촉하는 귀신. 지난 업으로 받은 사람의 몸은 고달픈 삶을 면치 못하며 부모로부터 몸을 받아 임시로 여러 인연이 모이고 모여서 이루어진 것이다. 지수화풍의 사대로 지탱해 가지만 그것들은 항상 서로 어긋나고 등진다. 덧없는 생로병사가 예고 없이 찾아와 아침에는 살았다가도 저녁에는 죽으니 찰나에 다른 세상이 된다. 마치 봄날 아침 서리나 새벽 이슬이 잠깐 사이에 말라버리고 가파른 절벽 끝에 위태롭게 서 있는 나무나 깊은 우물 속의 등나무 넝쿨과 같은데 어찌 이런 몸이 오래 살 수 있겠는가. 순간순간 빨리 지나 한 찰나에 숨이 떨어지면 그대로가 다음 생이거늘 어찌 편안하게 세월을 헛되이 보낼 수 있겠는가. 덧없이 죽음을 재촉하는 귀신은 한순간도 멈추지 않으니 수명은 더 이상 연장되지 않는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아 모든 중생은 천상과 인간의 삼계에 태어남을 면하지 못한다. 이런 몸을 받아서 살아온 세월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시간을 따져볼 수도 없다. 회한과 탄식으로 가슴이 쓰라리고 아픈데 어찌 입을 다물고서 서로 정신을 차리도록 꾸짖지 않을 수 있겠는가. 원망스러운 것은 말법 시대에 함께 태어나 부처님 시대와 아득하다는 점이다. 부처님의 법은 생소하고 사람들이 지나치게 게으르기에 간략히 좁은 소견을 드러내서 뒷사람들을 일깨워 주려는 것이다. 만일 뽐내는 마음을 버리지 않는다면 참으로 생사의 윤회를 벗어나기 어려울 것이다. 미산경책.